문제 드리겠습니다. 화성인이 대한민국을 부러워하는 이유는 행복은 건강에서 온다는 사실. 복된 새해를 맞아 체육복지가 달라졌습니다.
문체부에 이야기 할머니라는 정책이 있던데요. 이 정책이 고령화 사회 일자리 창출 효과도 크고 애들 인성교육에 좋아서 많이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체부, 청소년 문화놀이시설 더 많이 만들어주세요.
동아리 활동이나 아마추어 sports 활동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른 나라를 여행을 하다 보면 그 가지고 있는 고유의 문화를 잘 가꾸고 잘 공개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문화유산을 잘 가꾸어서 많이 많이 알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청소년들이 체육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더 많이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나이든 이런 사람들도 좀 문화적으로 좀 볼 수 있는 그러한 거리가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 외국인들을 위해서 시장 활성화를 많이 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작업 공간을 가지거나 아니면 정부의 지원으로 마음 놓고 좀 더 창의적인 활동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북 현대축구단의 이동국 선수입니다. 2015년 K리그 시즌이 이제 곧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만큼 팬들에게 좋은 경기 보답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안성기입니다. 네, 작년 한 해 여러분들이 우리 영화에 보내준 성원 정말 대단했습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는 한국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문자에 마지막 수요일에 화면 빵빵한 아이맥스 보러 가자. 행복하게 해줄게. 복덩이처럼 웃는 네 모습 보고 싶다.
문학 시간도 졸립고 화법과 작문 시간도 졸립지만 행운의 여신은 언제나 존재하나 봐요. 복이 많은 날, 마지막 수요일, 전 오늘 영화 보러 갈 거예요.
문은 두드리는 사람에게 열립니다. 화이팅 넘치게! 행동하는 사람에게 기회가 옵니다. 복지문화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문화인으로 화려한 변신이 가능한 행복한 혜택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문화가 뭐예요? 화성보다 멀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행글라이딩보다 신나는, 복합적으로 알고 보면 행복해지는 문화.
문제 없어요. 화끈한 건강 슈팅이 나갑니다. 행복해지길 원하세요? 그럼 지금 가까운 sports 클럽으로 가세요. 복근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문화가 있는 날 들어보셨나요? 화제 속의 영화, 공연, 전시, 그리고 sports 경기까지. 행복한 웃음이 매달 마지막 수요일 대한민국을 가득 덮습니다. 복주머니처럼 다채로운 혜택 잊지 말고 기억하세요. 문화가 피어 행복입니다.